안녕하세요. 전대균의 바른 곳간에서 귀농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부터 하나씩 풀어나갈 생각입니다. 그 첫 번째 이야기, 귀농하시는 분들의 억대 농부의 꿈을 가지고 귀농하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참고가 될 수 있도록 잠깐 좀 이야기를 시작해 볼까 합니다. 실제 귀농을 하기 전에 귀농 교육을 받게 되는데, 배우는 과정에서는 모두가 다 가슴 벅찬 설레임을 가지고 시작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막상 현장에 가서 농사를, 농산일을 시작하게 되면은 굉장히 힘든 과정들이 많습니다. 그 힘든 과정들을 사전 정보 없이, 사전 간접적인 경험도 없이 갑자기 시작을 해놓으면 쉽게 무너지고 쉽게 실망하게 됩니다. 하지만 차근차근 단계를 밟아서 이해를 먼저 하고 환경에 적응하다 보면 함께 하니까 행복한 삶을, 행복한 나머지 인생들에 대한 설계를 쉽게 하실 수도 있습니다. 요즘 시대는 시설에다가, 대규모 시설에다가 기계화, 자동화 뭐 이런 걸 도입해 가지고 굉장히 쉽게 보여집니다. 그렇게 정보를 들었으니까요. 하지만 물론 또 이제 기계화 돼 가지고 공장에서 공산품 찍어내듯이 식물이 쏟아져 나오거든요. 식품, 식재료 자체가 어마어마한 기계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실제 인력은 별로 들어가질 않아요. 심지어는 로봇이 딸기를 수확하는 정도 된다니까요. 딸기는 쉽게 말해서 사람 손, 손바닥에 있는 열기에 의해서도 따는 순간에 쉽게 물러져 버려요. 그런데 그거를 아주 민감한 과정도 로봇이 해내는 그런 정도로 과학을 농업에 접목시키는 선진 농업들이 많이 들어와 있기도 합니다. 하지만 현장에서 자연 조건에서 좋은 먹거리, 바른 먹거리를 생산하기 위한 과정을 하다 보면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과정들이 사람 인력으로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과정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너무 많은 일들을 하면은 몸과 마음이 쉽게 지쳐버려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사전 지식과 정보가 대단히 많이 필요하고 최소한의 간접적인 경험이라도 하고서 결정을 하셔야 됩니다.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기 위해서 제가 나서보고자 합니다. 혹시 필요하시면, 도움이 필요하시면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처음부터 끝까지 세세한 지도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